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직구입니다. 오늘은 제가 짜잔! 이 거대한 태권브이로 유명한 브이센터로 왔습니다. 자, 많은 어린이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이 브이센터가 곧 폐관을 한다고 해서 너무 아쉬운 마음에 찾아뵙습니다. 자, 브이센터는 사라지지만 이 태권브이의 정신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 브이센터의 모습 저와 함께 보러 가시죠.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태권브이 하면 브이센터죠. 자, 거대한 태권브이가 실제로 있는 브이센터에 와봤습니다. 자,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엄청난 조형물들이 많이 있는 게 보이시나요? 자, 여기에 유도 로봇인가요? 이 친구를 발로 이제 딱 이렇게 밟고 있는 태권브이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짜잔. 야, 거의 그냥 키가 십 미터는 훌쩍 넘을 것 같은 거대한 태권브이가 눈에 띕니다, 여러분. 네, 엄청 대박이죠. 그래서 일로 들어오게 되면요, The Live Museum Robot 태권브이라고 큰 이런 돌 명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멋있습니다. 자, 입구부터 많은 이제 우리 어른이들을 이제 설레게 하는 태권브이 구십, 그 다음에 팔십사 태권브이, 그리고 슈퍼태권브이 등등 태권브이의 역사를 알 수 있는 수많은 태권브이들이 등신대 사이즈로 서 있는 게 너무나 인상적입니다. 여기 가운데 보면은 정확히 태권브이의 얼굴 크게 있고요. 여기가 전부 다 포토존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사진을 찍고 막 그랬었습니다. 자, 여기 뒤에는요, 이 주차장인데 이 주차장에도 태권브이 얼굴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박물관에 어, 여기도 이제 이 적, 이제 기계수라고 해야 되나? 저게 이제 괴수 로봇들을 볼 수가 있고요. 전 저는 이제 처음에 이 브이센터가 생겼을 때 와가지고 봤었는데 그때 진짜 엄청나게 감동을 했었거든요. 아, 근데 이제 세월이 흘러서 이제 리뉴얼도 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없어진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리뉴얼을 하면 참 좋았을 텐데, 아, 이제 또 콘텐츠가 돌고 도다 보니까 네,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진짜 이 브이센터는요, 보는 곳마다 이 태권브이들이 서 있거든요. 그래서 볼 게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입구 카운터가 되겠고, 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이 매트리스 놀이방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위에 막 성같이 막 쌓여 있잖아요. 위에 올라가서 막 놀고, 저 미끄럼틀도 있고, 저 뒤에 가면은 막 애들 휴게소도 있거든요. 막 그렇게 아이들이 뛰어노는 앞에 이렇게 블럭 같은 것도 쌓아놨네요. 이런 장소로 이제 시작을 하죠. 자, 입구부터 딱 들어가게 되면요, 이 느낌이 태권브이 laboratory라고 해야 되나? 그 태권브이 연구소 같은 느낌으로, 자, 인테리어가 정말 이 로봇 정비소 혹은 로봇 기지 같은 느낌으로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자, 이런 모습 같은 거 문 하나에도 알티케이브이, 뭐 로봇 태권브이 같은 약자 같은 느낌, 색깔도 회색에 이제 <laughs> 약간 이제 쇠 금속 같은 느낌. 그리고 여기는 You are the future. 자, 베어브릭 스타일의 태권브이들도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쪽에는 거대한 태권브이뿐만이 아니라 우리들이 좋아하는 수많은 영웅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언맨, 아이언맨, 뭐 스타워즈라든지 아라레 같은 것도 있네요. 그리고 울트라맨까지. 어휴, 안쪽부터 빼곡히도 채워놨네요. 네. 자, 이런 식으로 수많은 피규어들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런 베어브릭들도 굉장히 예쁜 우뢰매 청동거인 태권브이 등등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우리들이 좋아하는 이 피규어 장난감들도 많이 있고요. 여기는 전대물이 많이 있네요. 저쪽에는 이제 마블이었다면 이쪽은 일본 특촬물 쪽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가면라이더라든지 이런 캐릭터들이 조금 윗세대, 이제 사십 대, 삼십 대보다는 오십 대 쪽에 좀 특화된 것 같아요. 사십 대도 이제 중후반 분들은 아시겠죠? 등등 많은 제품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여기는 가운데가 이제 전함인데 위에는 태권브이라든지 콤바트라브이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 등장하는 여성 캐릭터들, 뭐 에반게리온이라든지 은하철도 구구구, 천운돌파 그렌라간 등등의 이런 만화 캐릭터 주인공들, 특히 여자 주인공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쪽은 전함 시리즈, 우주 해적 캡틴 하록, 아르카디오호, 나디아의 노틸러스호, 은하철도 구구구. 이쪽 밑에는 에반게리온, 더 밑에는 이제 타츠노코에서 아주 유명한 독수리 오형제, 가차만 등을 볼 수가 있네요. 자, 영희와 훈이인가요? 등신대 피규어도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쪽으로 들어가면 짜잔! 각종 레진 피규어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여기는 이제 이 슈퍼 태권브이라든지 마징가제트 슈퍼 로봇들을 많이 놔뒀네요. 주로 마징가 쪽, 마징가 쪽 제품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게타 로봇하고. 주로 초합금 혼, 초합금 혼하고 이엑스 합금, 그리고 신세계 합금 제품들이 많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피규어 장식장이 있는 곳을 지나면요. 자, 이 비밀의 문이 있고요. 자, 이 문을 들어오게 되면 자, 비밀스러운 공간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여기가 바로 짜잔! 와, 태권브이의 모습. 자, 여기 등신대 메리가 보이나요? 이 메리 크기랑 이 태권브이 크기를 봤을 때 이 크기가 가늠이 되시나요, 여러분? 와! 자, 태권브이가 격납고에서 자, 이렇게 정비를 받고 있는 모습인가요? 출동 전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왼팔은 여기 주먹이 이쪽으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주먹이 나와 있고, 와, 우리가 봤을 때 이제 오른쪽이고 태권브이 기준 왼팔이 이렇게 딱 빠져 있습니다. 뭔가 정비를 받는 모습이에요. 야, 이렇게 높이 솟아져 있는 이 태권브이의 모습 위용이 엄청납니다. 자, 왼쪽에 이런 이 분위기 있잖아요. 태권브이 정비소, 태권브이 과학연구소, 이런 느낌도 너무나 잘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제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태권브이 이 브이센터가 열리자마자 와가지고 너무나 재밌게 봤었는데요. 아, 이런 재밌는 브이센터가 없어진다고 하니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철인 이십팔 호, 에반게리온, 건담 같은 이런 거대한 조형물들을 곳곳에 그 관광지 같은 데다 세워놓잖아요. 근데 이제 태권브이는 아무래도 좀 우리의 아픈 손가락이다 보니까 아, 그런 부분에서는 호불호가 좀 있고요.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이렇게 거대한 조형물이 있는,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좀 유니크하잖아요. 이런 게 좀 사라진다고 하니까 조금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아, 조금이 아니라 많이요. 많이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브이센터의 모습, 이 브이센터가 그래도 사라지기 전에 이런 모습이라도 담아놔서 저는 좀 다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나중에 좀 이 브이센터가 조금 그리우신 분들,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통해서나마 대리 만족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는요, 태권브이의 고전 제품들이 있는 곳인데, 이거 보세요. 태권브이 대합금부터 엄청난 자료들이 있어요. 태권브이 만화책. 야, 새소년의 태권브이 별책 부록, 태권브이 장편 만화영화 시사회 초대 추대, 추대, 아니, 초대 추천권. 자, 이쪽에도 태권브이가 그려져 있고요. 어깨동무 새소년. 야, 태권브이가 그려진 신발이나 물통 같은 거. 옛날에 극장에서 나눠주던 태권브이 시간표. 자, 마징가제트 태권브이 요술유리, 유리사진기라고 해가지고 저기다가 이제 인화되는 사진기예요. 저기, 여기 보이나 여기? 저 위에다가 저기를 올려놓고 햇빛을 받으면은 저 모습이 그려지는 걸 거예요. 태권브이 딱지인데, 오, 왕딱지도 있네요. 아, 태권브이가 그려진 퍼즐과 장난감, 어깨동무. 태권브이가 그려진 팔십팔 태권호 기차 로보트. 그리고 우뢰매 잡지. 태권브이 우주작전 수중특공대 엘피판도 볼 수가 있어요. 와, 여기 엄청나네요. 야, 태권브이의 뿔이 달린 모습이 너무나 인상적인데요. 여기 보이나요? 로보트 태권브이 파스. 화판도 있어요. 화판. 로보트 태권브이 화판. 잠깐만. 태안초등학교 박종호 군이 그린 <laughs> 이 태권브이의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아, 이거는 전보 머신더 스타일의 태권브이입니다. 옛날 학용품, 태권브이가 그려진 학용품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안에 슈퍼특급 마징가 세븐도 볼 수가 있어요. 자, 책받침과 탬버린. 옛날에는 책받침이나 탬버린 같은 거에 이렇게 우리나라 로봇 혹은 캐릭터들이 그려져 있는 게 많았죠. 뭐 둘리 같은 것도 있고요. 야, 사이렌 물총에도 저기 태권브이가 그려져 있네. 야, 이거는 태권브이 버스트 흉상. 자, 이거는 제가 많이 리뷰를 했던 공공칠 로봇 보트. <laughs> 야, 태권브이 구십, 이제 구십이라고 하는 대형과 보통 사이즈의 이제 조립식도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는 태권브이 기지.
여기는 마신 형제들의 흉상들도 볼 수가 있고요. <gasps> 여기 보세요, 여기. 와, 뽀빠이 과학의 태권브이들, 서울 동화과학의 태권브이들을 볼 수가 있는데, 야, 이 태권브이와 공룡 이 친구들 되게 귀해 보인다. 아, 이거 태권브이는 완전히 짱가? 짱가네, 이거. 얼굴 스타일은 짱가네. <laughs> 네. 깡통 로봇도 볼 수가 있고요. 야, 여기는 슈퍼 태권브이의 조립식, 팔사 태권브이의 조립식, 슈퍼 태권브이의 완성품, 아, 네오그레이드의 레진 제품이나 이런 팔사 태권브이 나중에 나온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도 볼 수가 있어요. 야, 이거는 이제 나중에 나온 건데, 이거는 이제 레전드, 레전드 사이즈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네오그레이드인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 댄디버드라는 이제 분이 만든 큐리어스 스튜디오인데 이 레전드 시리즈 맞나요? 레전드 시리즈. 태권브이 데미지 버전까지. 야, 여기 이 태권브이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특히 우리 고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 부스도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데, 자, 이 자료들도 제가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자, 그럼 다시 격납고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퍼맨. 자, 이렇게 오늘의 이 브이센터 이 둘러보기를 마쳐보겠고요. 자, 브이센터가 궁금하신 분들은 우리 채널에 오셔가지고 다 다시 보기로 보시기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반창고TV 진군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